지금 문제 보니까 A를 지나는 원의 접선, 지금 보니까 점 A를 지나는 접선, 이게 AD, 그리고 BD는 할선이야. 두 점에서 만나고 있는 형태가 되는 거고요. 괜찮을까요? 자, 지금 보면은 요 각은 각의 이등분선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 거고, 접선하고 이러한 문제가 나오면 항상 뭐부터 해줘야 돼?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 AC, 그쵸? 그래서 요 각을 지금 우리가 구하는 거는 요 각이지만, 그쵸? 요 각을 선생님이 뭐라고 잡을까? A라고 잡고 싶어. 괜찮을까요? 문자 쓰는 게 좋다고 했어, 선생님은. 그러면 누구에 대한? 이 현, 아이고, AD, B 이렇게 돼서 유각이 A다 보니까 어디? AC의 원주각, 이 각도 뭐가 돼야 돼? A가 된다라는 거죠. 괜찮을까요?
네.
오케이? 자, 두 번째는 지금 각의 이등분선이라고 했으니까 이 각들을 뭐라고 잡을까? 그냥 B, B라고 잡을게요. 괜찮을까요? 오케이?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필요한 건 뭐야? 이제 요 각이 몇 도라고 돼 있어? 54도라고 돼 있다 보니까 이 커다란 삼각형을 딱 봤더니, 삼각형 어떤 삼각형에서? A, B, D라는 삼각형에서 요각이 A고 요각은 A 더하기 54고요. 요각은 얼마야? 2B라고. 그러면 다 더하면 2A 더하기 2B 더하기 54, 얘가 몇 도가 나와야 되는 거야? 180도. 2로 나눠버리면 얘는 얼마야? 27 맞나? 여기는 얼마 돼? 90. 결국 A와 B의 합은 얼마가 되는 거야? 70, B 아니라 63도 맞아요? 63도 이렇게 한다고. 문자로 쓰라는 게 훨씬 더 편안한 거예요. 이렇게 해놓은 상황에서 이제 내가 구하려는 요 각은 어떠한 삼각형? 요 삼각형이 뭐가 되는 거야? 외곽 되는 거죠, 그치? 그래서 요 각은 A 플러스 B가 될 거고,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것은 63도가 된다라는 얘기야. 그래서 문자 사용하자라고 한 거야, 선생님이. 괜찮을까요?